이해찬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가 서울은 천박하다, 세종시의 행정수도를 완성해야 한다는 발언했던 것 기억하십니까? 또한 부산을 초라하다고 했습니다. 왜 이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정작 이해찬 전 대표는 배우자 명의의 세종시에 삼억 오천만 원 상당의 사백 평이 넘는 땅과 부동산을 이천십이 년 십이월 매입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국민들로부터 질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.
네.
전동면은 집가 상승률이 수도권보다 지금 높아서 가격 상승 혜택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합니까?
네, 대규모 개발 사업이 있으면 부동산 가격 상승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.
네네.
그 이해찬 당대표 말 한마디에 불붙은 세종시 부동산 아파트 가격 폭등했습니다. 그 한국감정원에 의하면 이번 해만 삼십사 퍼센트 올랐고 전국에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. 세종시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도 지금 처음 오억 원을 돌파했습니다. 문재인 정부가 불 붙이면 엘에이치가 기업을 붙는 꼴을 만들면 안 됩니다. 지금 서울도 집값 폭등입니다.
네.
그 전세 또 오늘 보니까 대안으로 국민들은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. 그 엘에이치가 준비 중인 이번 대형 개발 프로젝트가 그 부동산 시장을 자극하지 않도록.